아이. 나물 솥밥 완성. Good morning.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늘은 하루 종일 햇살이래요. 아이, 빨리 와, 가자, 가자. 저희 늦잠 잤어요. 지금 아홉 시, 아홉 시예요. 완전 늦잠 잤어요. 빨리 가자, 가자. 약도 엄청 좋아해요. 아. 야, 그거 뭐야?
물?
어, 가, 가, 가. 가, 가, 가.
엄마, 엄마.
<laughs> 물놀이 시작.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물 틀어줄게. 저는 이제 밀린 설거지를 하고 점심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유부초밥이랑 계란찜 하려고요.
응. 따따, 따따.
기다려.
따따.
달걀 만지면 큰일 나. 대충 싸. 유부초밥 완성. 응, 응. 어, 와, 와. 자, 해. 져줘. 그치. 그치. 엄청 잘한다. 명란을 넣을 거라서. 귀여워, 맛있겠다. 약불로 줄이고 좀 끓이면 될 듯.
알겠지.
오. 오늘의 점심. 귀여워.
<laughs> 맛있어? 와, 너무 뜨겁다, 그치?
너도.
응? 옳지. 안 뜨거, 안 뜨거. 유부초밥. <laughs> 응, 엄마.
엄마.
자, 고기. 음. 밥 먹고 애 낮잠 자고 이제 칙필레 가가지고 키즈밀 사가지고 오려고요. 물놀이 하려고요, 여기서. 아. 와, 웬디스는 애들 장난감을 이런 걸 주네요. 더 좋은데 뭔가? 치킨. 음. 남편이 타놓고 간 커피 거의 다 먹었어요. 선크림이랑. 맛있어? 어? 그, 그, 그 감자, 이거 엄마 거야, 엄마 거. 잠깐만. 음, 선크림 발라야 돼요. 어, 어, 엄마 거야. 제발, 엄마 힐링 좀 하게 가만히 좀 있어주세요. 음, 와우. 이것이 바로 힐링. <laughs> 조심해. 그러다 넘어진다. 밖에 날씨도 따뜻하고 진짜 너무 좋아요.
알겠지.
응? 어, 아저씨 골프 치고 있어.
알겠지.
옳지. 옳지. 자, 어이. 여기, 여기 청소해. 아니야, 엄마 말고 엄마 졌잖아, 지금. 아니. <laughs> 옳지. 야, 하지 마. 아. 인생이 재밌어 보여요? <laughs> 어.
햇빛에.
햇빛에 있을 거야? 안 돼, 얼굴 다 타. 햇빛에 있으면 얼굴 다 타요. 로건이 지금 밖에서 노는 동안 된장국이라도 끓여줘야겠어. 나가 있어. 어. 어머머, 어머머. 냄비, 냄비 넘치겠어? 응. 이렇게.
오늘 저녁은 이거, 응. 어젠가 엊그젠가 이거 해놨던, 아유. 오늘도 밖에서. 아, 요즘 날씨 좋아서 너무 좋아요. 밖에서 밥 먹는 거 너무 좋아. 오, 안 탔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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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 또 탔어. 아이. 어, 기다려, 기다려주세요, 제발. 와우. 짠. <laughs> 짠한 거야? 얼굴이 어떤지 봐봐. 지금 얼굴에 여기 짜장 다 묻었지?
엄마, 아빠.
아, 빨리 먹고 육퇴해야지. 아, 장 보러 왔어요. 로메인을 사려고 했는데, 어, 야채가 신선하지가 않아요.
왜?
아유, 오랜만에, 오랜만에 사는 맛있는 소세지. 이거 맛있어요. 어머, 깜짝아. 어머, 어머, 깨졌어.
맞아.
달걀. 오랜만에 감자칩도. 나초 치즈. 사, 사불 삼구. 뭐가, 뭔가 지금 약간 자극적인 게 땡겨요. 육아의 스트레스가 남달랐나 봐. 지금 뭔가 자극, 자극적이고 먹고 싶어. 처음 보는 삼 불이고. 맛있겠다. 대박. 사 퍼센트 세일. 십사 점 구. 어머. 어머머. 작, 아, 작은 캔이구나. 그래도 엄청 싼데 열두 캔인데? 엄청 작은 거다. 지난 영상 북부다님. 낫또 사러 왔어요. 나, 낫또가 낫또를 너무 좋아해서 두 개. <laughs> 콩나물. 콩나물 이거 얼마? 이 불 오십이야. 무는 안 사요. 집에 왔어요. 밖에 날씨가 화창한데 바람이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엄청 추워요. 정리가 아주 잘 된 팬트리. 깨끗하죠? 어허.
응, 응, 응.
유채나물 솥밥. 청소하고 있는 거야? 어이, 닦았어. 어우, 잘했어. 옳지, 잘한다.
어디가? 어디가? 옳지. 어, 쓰레기통에 넣는 거야. 의자 딛고 올라가가지고. 옳지. <laughs> 오, 대박. 완전 잘 됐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 여기 나물 솥밥 완성. 오늘의 저녁. 아들도 엄청 잘 먹어요. 오늘도 둘이 먹는 외로운 저녁 식사. 소스가 달걀이 너무 익었어. 음, 꿀맛. 음. 지금은 저녁 여덟 시. 육퇴하고 지금 샤워했는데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맥주 한잔 하면서 편집하려고요. 여덟 시인데도 해가 안 졌어. 이제, 이제 어둑어둑 어둑어둑. 이 사왔던 거. 육퇴 후 간식.